네, 안녕하세요, TV 친구입니다. 네, 오늘 제가 왜 좀비 머리를 들고 있냐? 이게 총입니다.
텍스처팩을 안 켜서 그래요.
texture pack 켜도 안 되거든? texture pack을 켜도 안 됩니다. 왜냐? 제 핸드폰 버전이 다르거든요.
뭔 소리야? 7.9.너 0.12.3.
아, 그렇지만 지금 안 돼. 안 돼.
너 파란색으로 돼 있어도 안 되는 거야.
아, 그래? 초록색으로 되려면 어떡해?
푸른색.
어?
몰라.
네, 지금 아까 말한 사람은 로빈님이다. 네, 제가 맨날 방송하고 있을 때 멀티로 만난 사람인데요. 로빈님이 제 친구인데요. 저희 나이는 28살입니다.
뻥치지 마!
알겠어. 3학년입니다. 네, 오늘은 왜 이렇게 총을 꺼냈냐면, 제가 오늘 여러분께 뭐라고 할까, 신기방기한 총을 보여줄 건데요. 영어를 좀 읽을 줄 알아요? 네, 한번 시작해보죠.
네, 읽을 수 있어요.
이게 바주카포예요. 바주카포. 이거 스나이퍼? 아니구나, 스나이퍼. 이게 사격이더라고요. 스나이퍼 좀 찾아봐요. 일단 스나이퍼. 아, 이건가? 아, 이거구나, 스나이퍼. 근데 이게 사격도 되더라고요. 닭이 너무 저기, 소 있다. 이거 소로 맞춰보겠습니다. 죽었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조종을 할 수 있는데, 제가 폭발분들 지금 보여줄게요. 폭발, 아, 얘는 가짜 총이고, 수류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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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종류별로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볼까요? 아, 이거 연기탄입니다. 그 연기.
아니, 섬광탄!
이게 흰색으로 보이는 거. 이게 이거 많이 소환하면 이게 렉이 심하게 걸려요.
화염방사기.
이거, 공포탄.
아니, 화염병. 화염병사기.
이거 기양수류탄. 이거 기냥수류탄. 이거 뭐? 아, 지뢰? 지뢰고요.
아, 이거 낙하산입니다. 이거 낙하산입니다. 낙하산. 제가 진짜 낙하산인 걸 보여줄게요. 원래는 떨어지면은 이렇게 빨리 떨어지잖아요. 이게 낙하산이 있으면은 높은 데에서 낮게 떨어집니다. 봐봐요. 제가 소리를 다시 들려줄게요. 다시 소리를 들어볼게요. 소리가 들렸죠? 이게 낙하산이 펴지는 소리입니다. 근데 그렇고 이거 뭐지? 알겠어, 인사할게. 이건 모르겠는데, 아, 이건 총알이 없느냐 되는 거야?
아, 이거 돈 내고 쓰는 총.
야, 씨. 아우, 진짜 이거 원래 개많이 걸리네. 네, 이제 총을 해볼 건데요.
그거? MSR.
이게
마술. 마술.
마술이 나는 건데요, 이거.
매서 MSR.
네, 이 총은 모르겠어요, 전.
난 지금 좀비 게임 하고 있어. 아, 헤드샷을 해야 된다. 이종 이름? 메건.
메건이네요.
아니, 맨건.
이거.
나 잘 못 봤어.
네, 그러면 오늘 야생 서바이벌 해볼 건데.
나 잘 못 봤어.
근데 총을 만드는 법이 달라요. 좀비 머리하고 그 탄창이 있어야 돼요.
아니야. 그거 texture pack 적용하면 너도 총머리를 총처럼 될 거야.
잠깐 texture pack 좀 켤게요.
아저씨. 아저씨, 여기서 누우시면 안 돼요.
근데 이거 texture pack 켜도 안 되는더라. 배치 관리 끄고. 아, 스크립트 켰네.
스크립트 키워야 돼.
뭐야. 아,
나도 그래야지 총 모양으로 됐어.
이거 꺼보자. 이거 영어 꺼보자. 긴 영어. 긴 영어 꺼보자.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클라크 오랜만. 아, 또 나왔네.
보미트론 아니야? 걔 보미트론이잖아.
모니터는 아니야.
뭐야? 아, 멈춘 줄 알았네, 씨. 아, 다시.
아, 또 나왔어.
아, 됐네요. 네, 그렇구나. 아, 이거 뭐지? 지뢰 같은데? 아, 지뢰네, 지뢰. 아, 튕겼어! 튕겼네요. 폭탄이 너무 많이 터져요.
와, 씨. 씨, 쩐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치려고 하고요. 네, 총모드.